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아, 부활의 목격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아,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 핵심 진리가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사건입니다. 다른 다, 다양한 어, 종교가 있지만 어, 무덤이 없는 종교는 바로 어, 기독교밖에 없어요. 부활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 나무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처절하게 죽으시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죽은 사람이 부활하니까 좀비같이 몸이 썩은 몸으로 부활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그렇게 착각하시는 분인데 절대 그런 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은 그 피범벅이 된 그 몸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영원한 몸으로, 썩지 않는 몸으로 부활하신 거예요. 좀비 같은 존재가 아니라 아주 새로운 몸입니다. 실체가 있지만 그것은 정말 신비로운 몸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 말씀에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는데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정말로 찬란하고 영광스럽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아주 하늘나라에 최적화된 몸으로 이게, 이게 변화된 모습을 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의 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 신앙을 살아갈 때 그 마음, 우리 마음속에 부활 신앙이 있을 때 우리가 행복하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백이 세가 되신 김형석 교수님이 철학 교수님인데 이분이 강연하는 거 보면 항상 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항상 던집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리고 인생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살 것인가를 항상 질문을 던지시더라고요. 그런 질문, 그런 질문을 던지신 후에 아, 자기 강연을 시작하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살고 있어요? 우리 인생의 목적과 가치가 무엇일까? 바울도 상당히 이거에 대해서 인생의 목적과 인생의 가치에 대해서 항상 고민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비밀을 발견해요. 그게 바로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부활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는 부활에 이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의 목적은 뭐예요? 바로 부활에 동참하는 거였어요. 예수님처럼 부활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다마스쿠스 거리에서 빛으로 오신, 부활로 오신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부활의 몸이 너무도 찬란하고 너무도 영광스럽기 때문에 나의 소망, 나의 인생의 목적은 저 부활에 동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고난이, 어떤 역경이 있어도 그 이 길을, 십자가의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도 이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우리에게 어떤 영적 의미가 있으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부활은 안식일이 거룩한 주일로 완성된다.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안식일이 주일로 변환된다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어, 패러다임으로 전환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보면 안식일이 지나고 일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으로 보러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언제예요? 안식 후 첫날. 원래 안식일은 금요일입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은 바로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는 이 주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어, 육 일 동안 하늘과 땅과 모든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안식일 날 쉬셨습니다. 이 안식일을 특별한 날로 만드셨어요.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언약이었어요. 우리 십계명도 있지만 이 네 번째 계명이 뭐죠? 안식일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다. 이 말씀이잖아요. 안식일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하게 지키라. 다른 날과는 좀 다른 날이라는 거예요. 구별해서 우리가 이 날을 존귀하게 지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시대 때 보면 안식일 전에 안식일 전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두 배로 주셨어요. 그리고 안식일은 쉬면서 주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날이었어요. 그리고 영혼과 몸이 좀 쉬는 날이에요. 좀 우리 마음, 영혼과 마음이 쉬고 또한 이 안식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고 또 이 예배를 통해서 거룩해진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 말씀에 이렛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심으로 하나님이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 해살이라는 유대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안식일에서 정말 전문가인데 이 모든 날이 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 주신댔죠? 영혼과 몸에 쉼을 주십니다. 지쳐있고 힘들어 있는 이 마음에 쉼을 주신 날이 바로 이 안식일이래요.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대요. 그날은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육체적인 노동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렸어요. 그 예배를 통해서 복을 받고 뿐만 아니라 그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영과 몸이 아주 거룩해지고 건강해지고 깨끗해지는 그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께서 이 안식일을 만드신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안식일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되게 됐어요.
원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사람들이 안식일을 위해서 살게 됐어요. 안식일이 변질되니까 사람들은 안식일의 노예가 돼서 잘못된 가치관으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아무것도 일하지 않는 거예요. 좋은 일도, 사람 살리는 일도, 일도 이런 것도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됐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삼 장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조금 우리 교회만, 그 회당은 우리 교회만 하거든요. 어, 요만한 교회 오셔서 회당에서 그 말씀을 전하려고 강좌에 서셨습니다. 근데 그 앞에 손이 마른 사람이 있었어요. 즉 지체장애가 있었던 것이죠. 그 사람들 앞에서 안식일에 오늘 이 좋은 날에 어, 선한 일을 하는 것이 낫냐, 아니면 악한 일을 하는 것이 낫냐, 사람을 살리는 것이 바르냐, 아니면 사람을 해치는 것이 바르냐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처럼 아무 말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잠잠한 거예요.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아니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고 사람 살리는 일을 하고 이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들은 그런 가치관에 매여 있었던 거예요. 율법에 매여 있었던 거예요. 전통에 매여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 말도 못해요. 예수님 말씀이 뭘 의도하는지 알겠지만 침묵하고 있었어요. 그들 모두가 율법에 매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나사렛대학교 가보면 여기 파키스, 파키스탄에서 온 학생들이 좀 있습니다. 그 파키스탄 학생들을 보면 다른 고기를 먹는데 돼지고기를 안 먹더라고요. 여러분 인도에 가보셨습니까? 인도에는 소가 천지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가난해요. 그래서 못 먹, 고기, 고기를 못 먹어서 밥을 못 먹어서 굶주리는 사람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요, 소는, 소고기는 절대 안 먹어요. 왜냐면 소가 그들의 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한국 사람은 다 먹잖아요. 소, 돼지, 닭, 개고기. 우리는 다 먹어요. 음식 문화가 최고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참 음식 문화 잘 되는 것 같아요. 우리의 관점 보면 저들은 너무 미련한 거예요. 아니 소가 어떻게 신이 될 수 있어? 돼지가 어떻게 그들의 어떤 우리 몸을 해칠 수가 있어? 그런데 율법에 매이고 가치관에, 잘못된 가치관에 매우면 이렇게 삶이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은 안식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전통에 매여 노예로 사는 사람들에게 탄식을 하셨어요. 탄식을. 마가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이니까 예수께서 노하셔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들의 마음이 굳어진 것을 탄식하시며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손을 내밀어라. 그 사람의 손을 내미니 그 손이 회복되었다. 안식일 날 주님께서 그를 치료해 주셨어요. 근데 주님께서 지금 좋은 마음으로 치료하신 것이 아니라 탄식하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전통에 매이고 가치관에 매여서 자유를 누리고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혹시 우리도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어떤 잘못된 가치관이 있을 수도 있어요. 율법적인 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믿으시죠? 우리가 아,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말씀하셨어요. 인자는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영원한 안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그 영원한 안식의 자유로 들어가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삼 절 말씀에 그러나 그 말씀 믿는 우리는 안식에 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평안이 있으십니까? 얼굴 보니까 평안이 전혀 없어. <laughs> 걱정과 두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만이라도 이 시간만이라도 조금 평안하십시오. 샬롬. 예, 주님께서 부활하셨어요. 바로 이곳에 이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믿음을 통해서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그런 안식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안식을 누리셔야죠. 주일에 예배드림을 통해서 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쉼과 자유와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런 말씀하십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이런 믿으시죠? 주님께서 여러분을 초대하셨어요. 누구든지 다 나에게 오라. 무겁고 수고한 짐 자들 다 와라. 내 영혼과 몸을 쉬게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이 안식일이 주인이 되시고 시간의 마스터가 되셨어요. 거룩한 주일날 예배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품속으로 들어가서 세상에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그런 영원한 안식과 또한 기쁨 주시는 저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 두 번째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님의 부활은 음, 안 넘어갔네요. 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어, 주일 새벽에, 그쵸? 네 명의 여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어, 주님께서 묻히신 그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이 막달라 마리아는 어, 완전히 미쳤던 여자예요. 하지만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았던 여자고요. 야고보의 어머니 어, 마리아겠죠. 두 번째는, 아, 세 번째는 살로메. 살로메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마리아의 여동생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 즉 예수님의 이모죠. 그리고 요한나, 이 네 명이 그 무덤으로 갔어요. 왜냐하면 향료를 들고 예수님의 시신을 닦기 위해서 어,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명은 다 하나님, 아, 예수님에 대한 감정이 있었어요. 좋은 감정, 사랑의 감정, 그리고 너무 큰 은혜를 받아서 감사한 연민의 감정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시신에 그 향유를 발리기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발리기 위해서 무덤에 갔던 것이죠. 어떤 사람은 우리가 연민으로 또한 의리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족이기 때문에 또는 친구이기 때문에 인간적인 도리 때문에 교회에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인간적인 연민으로 교회에 오면 나름 감동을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큰 은혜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시 살아날 수 있, 살아나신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니까 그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속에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곳을 보고 콸콸콸 울었어요. 우리 예수님 시신이 누가 훔쳐갔어요. 콸콸콸. 그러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이 부활할 거라는 것은 믿지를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틀 전에 예수님이 처참하게 십자가 나무에서 달려서 죽어가는 것을 다 보았거든요. 도저히 그런 상태로는 다시 살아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지만 그 마음에는 연민이 있었죠. Compassion. 사랑이 있었어요. 긍휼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을 닦기 위해서 간 거예요. 그때 옆에 있는 흰 옷 입은 천사가 말합니다. 누굴 찾니? 나 예수님을 찾아요. 예수님의 시신을 찾고 있어요. 누가 우리 예수님을 데려갔어요? 제발 어디에 데려갔는지 좀 알려주세요. 요한복음 이십 장 보니까 그 마리아는 예수께서 계신 것을 보았지만 그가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했다라고 말해요. 바로 옆에서 예수님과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막달라 마리아가. 근데 예수님을 보았지만 이분이 주님이라는 것을 알지 못해요. 왜냐면 그녀는 믿음이 없었어요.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었어요. 단지 그 마음속에 연민이 있었던 뿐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불쌍한데 시신까지도 누가 훔쳐갔어요. 그런 연민으로 왔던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 올 때 그런 연민으로 온 것 같아요. 긍휼한 마음으로, 연민한 마음으로 교회에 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와도 살아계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항상 슬퍼요. 감정에 매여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배 가운데 임하시고 또 우리 형편을 너무 잘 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는 믿음이 없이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 수도 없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주님을, 주님께서 이 믿음 없는 이 마리아에게 믿음을 불어넣어 주셨을까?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주셔요. 마리아야. 요한복음 이십 장 십육 절 말씀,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야. 그 마리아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알게 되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난 이걸 설교할 때마다 항상 김춘수의 꽃이 생각나요. 그 꽃을 이름을 부르기 전에 아무런 의미가 없었지만 그의 꽃의 이름을 불러줬을 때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는 의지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리는 아주 하늘에서 내리는, 하늘에서 내리는 은혜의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어지는 거예요. 믿음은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다. 듣고 계시죠? 주님의 음성을 듣자 믿음이 생긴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볼 수가 있어요. 눈이 열린 거예요. 그녀의 한이 되었던 슬픔과 고통은 기쁨이 되어지고 행복으로 변했어요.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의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부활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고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많은 어려움도 있잖아요. 역경들이 사라지고 정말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 행복을 누리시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근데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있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도 이틀 전에 십자가에서 공개 처형 당하신 예수님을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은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온 세상 사람, 예루살렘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그렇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두려움과 형편을 너무 잘 아시더라고요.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십 절 말씀 되게 중요한 말씀인데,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여자들에게 말씀하신 거, 네 명 여자들에게 첫 마디가 뭐죠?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나의 너의 두려움을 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과 형편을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염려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백 퍼센트 주님을 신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 우리 마음을 너무 잘 아시니까요.
아마도 우리에는 많은 걱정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재정의 문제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우리 사업 또한 결혼, 진로에 대한 많은 걱정이 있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려놓으시면, 주님께 기도로 내려놓으시면 주님께서 책임지실 걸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말했잖아요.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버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돌봐주신다. God takes care of us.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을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근데 부활하신 아, 주님은 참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좋은 어, 진리를 깨닫는데, 제자들에게 부르실 때에 여기 보니까 제자들에게 전하라 말을 하지 않고 뭐라고 전했죠? 형제들에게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쵸? 난 이 말씀 보고 좀 충격을 받았어요. 저도 이 말씀 많이 읽었거든요. 몇, 백 번을 읽었을 거예요. 근데 제자들에게 전하라 말 안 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께서. 형제들, my brothers. 놀랍습니다. 아니, 우리가 누, 누구길래 부활하신 예수께서 우리를 형제여 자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복음을 전하실 때에 제자들한테 어, 그 어, 종이라 하지 않고 내가 너희들 친구라 하겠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생각나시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아버지께서, 아, 아버지에게서 들은 모든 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는 것 자체만이라도 우리는 누, 누구의 친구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거래요. 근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는 달라졌어요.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변화됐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요 자매라고 부르셨어요. 와, 이거 엄청난 신분 상승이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예수님과 브라더예요. 형제요 자매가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하면 신성모독이 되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 우리의 큰 형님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놀라, 너무, 이게, 이 말씀 보면서 너무 충격을 좀 받았어요. 사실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미세먼지 하나 가지고 하나님께서, 창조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우리 선택하시고 사랑하셔서.